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금일은 SK가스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유통주식, 유동주식 우리 220만 주 굉장히 소량이고요. 뭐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우리 LPG 수입 산업의 합리화를 위해 설립되었고 현재까지 그 가스 사업을 주요로 하고 있다라는 거. 뭐 재무제표, 뭐 매출 점점 늘죠. 워낙 잘 늘 수밖에 없고요. 뭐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남아돕니다. 자, 우리 거래소 공시 같은 경우는 뭐 큰 문제될 만한 거 없고, 뭐 배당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1.6 기준으로 2,000원, 2,000원이면 그래도 괜찮게 주네요. 자, 요 정도면은 뭐 사실상 재무제표는 말 다 했다라고 봐도 되겠죠. 이름에서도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우리 SK가스 전체적인 우리 주가 흐름 보시면 뭐 너무나 예쁘게 우상향을 그리고 있는 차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요때는 우리 코로나 때, 그때 좀 특성으로 빠졌었기 때문에 요때 아니었으면 지금 요 111선 안 깨고 그냥 계속 우상향하는 그림이거든요. 그래서 최근에도 우리 계속 기름값이 상승하면서 또 한번 차트를 올리고 있는 그런 그림입니다. 우리 최근에 대량 거래량 터지면서 22%까지 찍고 내려왔고요. 그 뒤로도 계속 우상향을 하고 있다. 지금 아래에서 떴기 때문에 물론 들어갈 수 있는 강자들도 있겠지만 그럴 경우에는 손절가를 굉장히 짧게 잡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왜냐면 이렇게 그냥 수직 상승하는 애들은 무조건 전날 종가 또는 그날 시초가를 기준으로 잡고 들어가셔야 되고, 보시다시피 그냥 계속 우상향하는 차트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요런 거는 이미 고점이라고 생각되면은 그냥 고점에서 살 필요 없고요. 나중에 주가 조정받고 내려와서 지지받는 라인이 생깁니다. 그러면은 그 라인에서 살살 모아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냥 편하게 수익을 또 낼 수 있는 그런 구조, 그죠? 월봉상으로 봐도 우리 2004년 때, 2002년 때부터 2000년도 초반 때부터 해서 거의 20년간의 차트라고 보시면 되는데, 물론 빠질 때도 있고 올라갈 때도 있지만 어쩔 수 없이 해가 가면 갈수록 자원은 고갈이 될 거고 기름값은 올라갈 거고 에너지주 관련된 것들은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전기도 그렇고요. 그래서 가스도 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지금 당장 엄청난 효율의 뭔가를 개발해가지고 만들지 않은 이상은 가스 관련주는 오를 수밖에 없다. 그래서 그런 주들을 이렇게 한번 튀고 내려오면은 요럴 때 나눠서 기간 나눠가지고 달별로 조금씩 매수하는 겁니다. 그렇게 매수했다가 한 방에 팍 튈 때 팔면 시드 대비해서 그래도 꽤 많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SK가스도 현재 그런 상태라는 거, 지금 약간 이미 떴기 때문에 조금 위험성은 있습니다. 꼭 참고를 하시고 차트 살펴보시길 바라고요. 자, 저는 또 다음 종목으로 인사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